자, 문제 10번입니다. 뭐 전형적인 흔한 유형의 스타일의 문제죠. 뭐 하나 배치하는 거 하나 주어진 조건에 맞게. 자, A는 B, C, E에 비해 직원 수가 많다. 직원 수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자, 영업이익 있고 직원 1인당 영업이익이니까 이게 무엇이냐? 자, 직원 1인당 영업이익은 영업이익 나누기 직원 수 하면은 직원 1인당 영업이익이 나오죠. 자, 반대로 이걸 이렇게 돌리고요. 이거 직원 수를 보내면, 자, 직원 1인당 영업이익 이것 분의 영업이익을 하면 직원 명수가 나오죠. 직원 명수가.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해 보면은 어떻게 되나요? 자, 계산해 보면 이것 분의 83,600 이런 식으로 되죠. 자, 이거 계산해 보면 순서가 어떻게 되느냐? 라, 가, 마, 다, 나죠. 아이고, 나죠. 자, 근데 A는 B, C에 비해 직원 수가 많아야 되니까, 자, A가 뒤에 3개보다는 직원 수가 많아야 되니까 최소한 A가 앞에 2개 중에 하나라는 거죠. 라나 가가 A가 되겠네요. 자, 뭐 라가 A인 것도 있지만 가가 A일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만으로는 판단할 수 있는 게 없고요. 그 다음에 평균 연봉 대비 직원 1인당 영업이익. 이번에는 또 평균 연봉 대비 직원 1인당 영업이익이니까 이것분의 이거 되겠네요. 자, 한번 확인해 보면요. 이거 한번 순서를 세워보면 나, 가, 마, 다, 라 되겠네. 이번엔 반대로 C가 BD보다 작아야 되니까 여기 둘 중에 하나에 C가 있겠네요. 다나 라 중에 C가 있어야 되네요. 자, 이것만으로 한번 생각해보면 이제 나에는 C가 있을 수가 없죠. C는 다나 라니까요. 자, 그 다음 보면 ABC의 영업이익을 합쳐도 D의 영업이익보다 적다. 딱 보니까 D의 영업이익은 일단 많아야겠어요. 근데 마로 마 가지고는 밑에 세 개를 감당할 수가 없네요. 그러므로 D는 가가 되겠네요. D는 가. D는 가가 되겠어요. 자, 그럼 나오는 게 뭔가요? D가 가야 되니까 일단 여기는 지우고요. 또 D가 가가 되니까 또 여기도 지워지네요. 따라서 남은 거 정답 자동으로 1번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밑에 거 없어라도 한번 구할 수 있었는데 이 밑에 것도 한번 볼까요? 뭐 E는 B에 비해 일단 어떻게 되나요? 자, D가 가야 됐으니 이제 A가 라가 됐어요. A가 라가 됐죠. A가 라가 됐으니 C가 다가 됐고요.
가, 다라 나왔으니 나랑 마만 남았네요. 남은 게 2하고 B고요. 자, 2는 B에 비해 직원 1인당 영업이익이 적다. 2가 적어야 되니까 나하고 마를 비교하면 2가 여기고 B가 여기 되네요. 그래서 정답 뭐 나가 B인 거 맞고요. 뭐 라가 A인 것도 맞고요. 그래서 정답 1번 되는 거 맞겠습니다. 네, 뭐 이것만 잘 보고 특히 여기 직원 수를 어떻게 구할까 이것만 잘 판단하시면 뭐 충분히 구할 수 있는 문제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거 두 개만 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직원 1인당 영업이익, 직원 수 나누기 영업이익을 하면 직원 1인당 영업이익이 나오죠. 자, 그럼 직원 수는 어떻게 구하느냐? 직원 수를 일로 보내고요. 이거를 밑으로 내리면 이거 34분의 83,600이 가의 직원 수가 나온다. 자, 이것만 잘 보시면 뭐 크게 어렵지 않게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문제 10번의 정답 1번이었습니다.